영향, 불편을 끼치는 거라고 쉽게 말씀드릴게요. 그런 소각장이나 아니면 공장, 소음이 나는 공장이 허가가 신청 들어왔을 때에도 우리는 그 인접에 있는 주민들한테 공람하고 열람해서 의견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조례를 만들었습니다. 우리 하물며 우리 자치단체에서도. 근데 국가에서 그 큰 엄청난 군 공항을 이전하는 데 있어서 우리 화성 시민들에게 피해가 예상되잖아요. 뻔히 피해가 예상되는 우리 화성 시민들에게 의견이라든가 가타부타 문의 자체가 없었고 의견 자체가 없었습니다. 이는 철저하게 우리 화성시에 대한 자치권에 대한 침해, 또 주민들의 참정권, 참여권, 주민들의 참여권이 철저히 무시되고 침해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고요. 또 하나는 수원시에는 본인들이 불편해하고 이 도시 발전에 지장을 받는 군공항을 화성시에 옮기고 그 지역은 수원의 미래를 위한 최첨단 산업단지를 조성하겠다고 하는 거잖아요. 그럼 우리 화성시는 화성시에 대한 화성시의 계획과 화성시의 미래를 희생하면서 이 사업이 추진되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을 수 없고, 이런 절차상 또 상식적으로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 특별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.